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버의 기술 시간입니다. 비트코인 차트 예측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예, 좋습니다. 크게 보겠습니다. 좋아요, 좋아, 좋아. 존버가 예측한 대로 차트는 움직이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말을 아주 잘 듣는다 이거예요. 올라간다면 올라가고 떨어진다면 떨어지고 있습니다. 보세요. 전 그랬어요. 그렇죠? 4000선에 얘는 옥상이다. 더 이상 못 올라간다. 올라가려면 떨어지고 올라가려면 떨어졌습니다. 전 여기서 그랬어요. 얘는 3000 중반까지 떨어질 것이다. 대기하고 있어라. 3000 중반 대기하고 있어라. 실제로 얘는 3000 중반까지 내려왔습니다. 거짓 없이 3000 중반 내려왔고요. 얘는 3700에서 3800을 바라보는 차트형을 그리고 내려올 것이다. 가시형 차트를 그릴 것이다. 실제로 얘는 가시형 차트를 그렸습니다. 어디까지? 3790 정도까지 찔러주고 나왔어요. 실제로 내 말대로 3700에서 3800을 바라보는 가시형 차트를 그리고 내려올 것이다. 내려왔습니다. 보세요. 보세요. 제가 이걸 보여드릴게요. 다로요. 4시간 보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세요. 그쵸? 보세요. 제가 말한 대로 차트 움직였습니다. 3000 중반에서 거의 3800 정도까지 찔러주는 차트 그려주고 다시 가시형 차트 그려주고 내려왔습니다. 예측이 그대로 현실로 움직였어요. 저는 차트가 보입니다. 미래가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여기서 차트가 찔러는 차트 그리고요. 내려오고 찔러는 차트 그려주고 내려온다 이거. 얘는 얘의 본 모습은 3000 중반에서 헤매는 시간이 필요하다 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3900 찍을 때도 얘는 3000 중반을 바랄 것이다. 실제로 3000 중반에 걸렸고요. 여기서 많은 횡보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 실제로 여기서 많은 횡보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여기에서요. 이것이 8월 중순부터 8월 30일까지 계속 횡보했습니다. 그러니까 2주 이상 횡보한 거예요. 얼마나 찍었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얘기했죠. 얘는 3700 정도가 찔러주는 가시형 차트를 그리고 다시 3000 중반에 올 것이다 했습니다. 실제로 3000 중반에 와 있어요. 여기에서 어떻게 움직이느냐 다음 영상에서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자, 폴카닷 보겠습니다. 폴카닷. 네, 폴카닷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얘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떨어졌어요. 저는 폴카닷 보고 얘기했습니다. 얘는 많이 밀렸다 이거예요. 그래서 5000선 잡아라. 5000선. 5000선. 실제로 얘는 5000선 찍어주고 지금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폴카닷으로 안 좋은 추억이 있는데요. 저는 지금 물타기를 해가지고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제가 6만원에 산 것이 요번에 잡았어요. 5,000대에서 잡았습니다. 5,000대에서 여러분들 잡아야만이, 물타기 해야만이 여러분들 큰 돈 벌 수가 있습니다. 저는 폴카닷이 나중에 큰 산을 그릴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물타기를 분명히 해놔야 돼요. 70%, 80% 물렸죠? 지금 물타기 해가지고요. 30% 이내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가 이렇게 보겠습니다. 제가 이캐시를 예측했습니다. 이쯤에서 예측했어요. 1차 매수를 잡았습니다. 350, 300 중반에서 잡았어요. 근데 횡보를 해나가다가 아직 이것이 어렵다 그래가지고 300 중반에 다시 걸어놔라 해가지고 실제로 300 중반 찍어주고 내려왔습니다. 몇 분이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300 중심에서 매수를 했다. 더 이상 안 올라가고 얘는 횡보하고 있다. 어떻게 됩니까? 물렸습니다. 그랬습니다. 저는 그래서 300 중반까지는 충분히 올라갑시다 해가지고 기다렵시다 했는데 실제로 300 중반 찍어주고 내려왔습니다. 예측 적중했고요. 여기서 매수를 할 때 제가 올라가는 차트를 예측했으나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원금에 나올 수 있는 차트를 그릴 것이다 예측했습니다. 손해 안 보고 잘 빠져나왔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이캐시가 아직 잡기는 힘든 타임입니다. 비트토렌트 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비트토렌트가 5에 있습니다. 5에 있죠? 5에 있습니다. 얘는 지금 사도 된다 이겁니다. 5에 걸어놓고 여러분들 기다려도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트토렌트를요, 비트토렌트를 사 놓으세요. 방을 두 개를 만듭니다. 한 개는 계속 저축해서 존버로 나가는 방을 만들고요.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바람 피는 방을 놔둬야 돼요. 두 개의 방을 사라 이거예요. 두 개. 두 집 살림을 하라. 그 중에 많은 것도 있겠지만은 그 중에 한 개가 비트토렌트를 잡아서요. 여러분들 여기서 100만 원만 넣어놓는다 하면은 얘는 1000만 원에서 2000만 원 이상은 간다 이겁니다. 우리가 아프리카 우물 팔아 가기로 했죠. 그때 가기 위해서 회비 1000만 원씩 거둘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생활비까지 해가지고 1,500에서 2천만 원씩은 있어야 될 겁니다. 그러면은 100만 원을 가지고 아프리카 우물 팔아 갔다 오는데 일주일 동안 여행 경비 충분히 쓰고 나왔습니다. 제가 분명히 여기 말씀드립니다. 아프리카 우물 팔아 가는 거 여러분들 지금 이거 5에다가 100만 원만 걸어 놓으세요. 그래서 내년에 저희 존버의 초능력 하우스에서 아프리카 우물 팔아 갈 때 회비 거둘 때 여러분들 충분히 이 돈으로 낼 수 있다 이겁니다. 비행기표하고 호텔 숙박비하고 여러분들 생활비까지 아프리카에서 7일 동안 정글 여행하고 아프리카에서 우물 파는 거 충분히 가능합니다. 100만 원 여기다가 딱 넣어놓고요. 내년 7월달까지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저는 내년에 분명히 아프리카 갈 거예요. 여러분 열패장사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자, 그럼 관리형 커뮤니티에 신호 올려드린 거 결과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캐시 여기 있죠? 이캐시 300 중반에서 밀렸다 하면은 원금에서 나오는 것이 좋다 했습니다. 예측대로 차트는 300 중반을 다시 그리고 내려왔습니다. 좋아요. 이캐시 양호합니다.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죠? 제가 그랬어요. 3000 중반까지 내려올 것이다. 어디에서? 3700, 3800 선에서 3000 중반으로 내려올 것이다. 실제로 내려왔고요. 여기서 차트는 3700에서 3800을 바라보는 차트를 그릴 것이다. 그래도 실제로 3790까지 찔러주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차트는 3000 중반선으로 다시 내려올 것이다. 원위치할 것이다. 예측했습니다. 자, 여기 있죠? 비트코인은 3000 중반선까지 내려올 것이며 3000 중반선에서 3700에서 3800을 바라보는 까진 차트를 그린 후 다시 3000 중반선으로 내려올 것이다. 이러한 예측을 그대로 했습니다. 언제부터 했냐면은 한 달 전부터 저는 이 차트를 미리 그려서 얘기를 했습니다. 예측대로 차트는 그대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폴카닷이죠? 폴카닷. 실제로 차트는 5900선까지 찍어주고요. 다시 올라간 다음에 진실한 5000선까지 내려왔습니다. 저도 폴카닷을 5700선에 매수 걸어놔가지고 오늘 걸려들었습니다. 좋아요. 좋은 소식 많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요. 코인은 지금 매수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두집 살림 꼭 하시고요. 나에게 주는 선물 꼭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에 대해 궁금하신 분, 예측에 대해 궁금하신 분, 포트폴리오 궁금하신 분 존버에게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